코로나19 확산세가 좀처럼 수그러들지 않고 있는 가운데 충남도가 광화문 집회 참가자 명단을 제출하라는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자세한 내용 보도국 취재기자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 한범호 기자, 구체적인 행정명령 대상은 어떻게 됩니까?
충남 지역 집회 참가자를 모집하거나 인솔한 책임자, 전세버스 회사 등이 포함됩니다. 양승조 충남도지사는 기자회견을 열고 명단 제출 행정명령을 28일 정오부터 발령한다고 밝혔는데요. 8월 31일까지 반드시 명단을 제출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명단을 갖고 있으면서도 제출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감염병 예방법에 따라 강력히 처벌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충남도가 현재까지 파악한 전세버스는 21대, 이용자는 444명입니다. 집회 참석자와 인근 지역 노출 추정자 중 검사를 받은 인원은 1,355명인데요. 이 가운데 계룡 주기쁨교회 등에서 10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집회 참가자의 검사를 촉구하는 양승조 지사의 말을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26일 중수본에서 집회 관련자 명단을 넘겨받은 뒤 미 검사자에게 검사를 권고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교회 및 전세버스 탑승자 명단을 파악하여 전수조사를 실시 중에 있으며 진단검사 행정명령 위반자에 대해서는 향후 경찰에 고발 조치하는 등 강력하게 대처하겠습니다.
예, 철저한 방역을 위해서 당국의 조치를 반드시 따라야겠습니다. 또 이와 함께 양 지사가 종교계에 대한 이 방역 협조를 재차 당부했다고요.
양 지사는 바이러스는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는다며 종교시설도 예외가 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당분간 온라인과 비대면으로 모든 신앙생활과 종교활동, 모임을 진행해달라고 거듭 당부했습니다. 현재 도내 종교시설에는 집합금지 명령이 내려진 상태입니다. 하지만 충남도가 지난 일요일 시설 3,100여 곳을 점검한 결과 4곳 중 한 곳에 해당하는 750여 곳이 현장 예배를 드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도는 이번 주 일요일에는 모든 교회를 점검하고 위법사항을 적발하면 고발 등 강력한 행정조치에 나설 방침입니다.
예, 지금 지역 곳곳에서 코로나19가 계속 확산되고 있는데 의료계가 집단 휴진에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충남도는 어떻게 대비를 하고 있습니까?
충남도는 파업이 길어질 경우 의료 대란을 넘어 방역에 심각한 위기가 닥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비상진료체계를 가동해 응급의료기관 20곳을 포함한 의료기관 2,400여 곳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28일까지 예고된 충남 지역 의원급 휴진율은 10.1%로 나타났습니다. 충남도는 15% 이상 집단 휴진 시 업무 개시 명령을 즉시 발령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개시 명령에도 계속 휴진하는 의료기관에는 15일 업무정지 처분을 내릴 방침입니다. 업무 개시 명령을 위반하는 의료인은 3년 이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로나19 관련 충남도의 대응 상황 보도국 한범호 기자에게 들어봤습니다.